거실은 요 정도 크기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육 인 식탁인데 충분히 넓습니다. 여기도 이쪽 창이 아예 세대 간섭 없이 막히는 거 하나도 없이 뻥, 뻥 view예요. 어, 날씨가 진짜 좋은 날은 여기서 대마도가 보인다고 합니다.
<laughs> 대박이다.
아, 근데 되게 충격적인 게 뭔지 알아? 천장은 엄청 높잖아요. 그리고 평수도 칠십칠 평에 되게 넓은데 여기가 반포 원베일리 이십 평대보다 싸요. 네, 오늘 저는 부산에 왔는데 하늘이랑 또 같이 왔어. 아. 일본도 같이 갔다 왔는데 오늘은 해운대 아이파크 펜트하우스랑 용호동에 있는 더블유 아파트를 촬영하러 왔습니다. 근데 여기 부산역인데 일반석을 진짜 오랜만에 탔거든. 아, 왜냐면 특, 특실하고 일반석하고 차이가 얼마 안 나잖아, 부산은. 그러니까 케이티엑스는 이, 삼만 원 차이란 말이야. 아, 너무 힘들더라. 새벽 다섯 시 오십 분 기차 타고 왔습니다.
제가 눈치 없이 일반실을 예약해가지고. <laughs>
부산역 오니까 진짜 재밌는 게 서울역은 낮에는 동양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사람이 없는데 여기 노숙자가 엄청 많아요. 또 지하에 노숙자가 글로벌화되고 있어. 동남아 사람들이 여기서 동냥을 하고 있어. 난 되게 놀랬어. 중국 사람들도 여기서 동냥하고 있더라고. 부산에서 이거 한국 사람도 아니고 <laughs> 동남아 사람이 여기서 왜 동냥을 하고 있지?
부산역 앞이 외국인들이 많아요, 원래.
여기 고층 빌딩도 많은데 저 앞에가 되게 낙후됐다고 합니다. 어쨌든 우리는 빨리 해운대로 가자.
네.
저는 해운대 아이파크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해운대 아이파크 펜트 두 개를 찍을 건데 여기 안에 들어와 있는데 어떤 게 어, 모르겠어, 뭐가 뭔지.
네, 여기 왼쪽은 오피스랑 상가고 나머지는 아파트랑 하얏트랑.
그래서 여기가 천육백삼십 세대인데 펜트를 찍으러 왔잖아요. 근데 진짜 펜트가 따로 있어. 여기도 펜트긴 한데 복층 펜트가 있거든요. 층고 막 이제 육 미터짜리 이런 펜트가 있어요. 그게 한 번도 인터넷에 공개된 적이 없더라고요. 근데 그걸 제가 어떻게 하냐면 지인의 장모님이 거기 사셨어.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 보내줬는데 층고 육 미터짜리 이런 펜트가 있더라고. 여기 오늘 찍는 펜트는 그런 펜트는 아닌 것 같아요. 분양할 때는 슈퍼 펜트라고 돼 있어서 꼭대기층에 펜트긴 한데 그런 펜트는 아닌 것 같고, 슈퍼 펜트라고 해서 칠십칠 평 막 이런데 여기가 거래되는 게 거의 삼십억인가 이십억, 이십팔억 이렇게 거래가 되거든. 근데 복층의 그 펜트는 또 막 사십억, 육십억 이렇게 거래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완전히 또 상품성이 다른, 그게 두 세대인가 세 세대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두 세대인가? 그래서 그거는 또 찍기 어려우니까 어쨌든 오늘은 어, 칠십칠 평 펜트를 찍으러 갑니다. 저는 해운대 아이파크 육십구 평 여기 펜트에 나와 있는데, 해운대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삼십삼 층 이상부터는 층고가 삼 미터라고 합니다. 그 이하에서는 이 미터 사십오, 오십 센티미터가 넘게 차이 나요. 그래서 이 삼십삼 층이 넘어가게 되면 지하 창고뿐만 아니고 같은 층에 있는 또 개별 창고를 주고요. 층고가 넘사벽으로 높아져서 시세 차이도 상당히 많이 난다고 합니다. 분양 가격도 십사 년 전, 이천십일 년에 준공된 아파트거든요. 근데 당시 분양 가격도 일억 이상 차이가 났다라고 해요. 그 당시에 일억이니까 지금 훨씬 더 많이 차이가 나는 거죠. 지금은 시세가 한 삼, 사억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여기가 공급면적 육십구 평인데 되게 넓어요. 공급면적이 육십구 평이면 우리 집보다 공급면적 작은 거거든요. 신발장은 훨씬 넓어, 우리 집보다. <laughs> 왜 이렇게 넓지? 여기는 일단 순정 상태는 아닙니다. 집주인분께서 이 집을 사셔가지고 전체 다 인테리어를 하셨고 인테리어 비용만 거의 한 사억 정도 들었다고 하고요. 어쨌든 여기 다 신발장이고요. 굳이 뭐 열어보진 않을 건데 다 신발, 다 신발들이 있습니다. 신발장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으니까
여기까지 있어요, 여기까지.
부부와 그리고 딸 한 명 해서 아이 한 명과 부부가 사는 집인데 신발장은 충분히 넉넉하게 있는 것 같고요. 신발장하고 여기랑 같은 대리석 타일을 썼잖아. 높이만 약간 좀 단을 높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일체감을 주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신발장 바로 앞 이 공간을 라운드하게 이렇게 뺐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거실부터 안방, 서브룸까지 이 벽 있잖아요. 전부 다 페인트한 거예요. 벽지가 아니고요. 인체에 유해하지 않, 최대한 유해하지 않은 페인트를 많이 쓰시는데 이거 페인트 다 사람이 해야 되거든요, 이거. 그래서 돈이 많이 들어요, 이게. 그래서 벽지를 쓰는 것보다 훨씬 돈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다가 그림 걸 수 있게끔 이제 갤러리 등 하나 설치했고, 집주인분께서 저희 오신다고 서울에서 온다고 커피까지 이렇게 <laughs> 주문을 이렇게 해주시고 뭐 하여튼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가 근데 공간이 너무 많이 남지 않아요, 여기가?
그러게요. 엄청 넓네요.
어, 여기 진짜 조그만한 그냥 약간 창고처럼 써도 될 정도로 공간이 넓어요. 이 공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붙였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천십일 년에 지어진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네, 이 공간이 이렇게 많이 넓게 빠져 있고요. 여기 신발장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복도가 있어요. 복도 끝에 거실이 있고 여기 마스터룸이 있고 서브룸이 하나, 둘, 세 개 있어서 방 네 개인 구조입니다. 네, 일로 먼저 들어갈게요. 근데 여기는 서브룸 원인데 아주 단촐하게 가구는 되게 미니멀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도 바다view가 보여요. 서브룸 원에서도 여기도 채광이 너무 잘 돼. 해가 계속 들어와요. 지금 아침이거든요. 그래서 해가 이렇게 들어오고, 그리고 여기는 이러면서 다 빌트인으로 해놓으신 것 같아요. 전부 다 빌트인으로 인테리어 해놓으셨고, 여기 붙박이장 넣으셨고, 화장실을 보면 이게 아이의 그림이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네, 화장실에 아이의 그림이 있고, 여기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돼 있고요. 요즘에는 인테리어를 참 잘해서 이런 것들도 보면 다 이런 게 키트로 나온대. 재단만 해가지고 실리콘 처리하고 이거 딱 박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돼 있고요, 인테리어가. 그리고 서브룸 원을 받고 서브룸 투인데 여기는 아이방으로 쓰고 계신 것 같아요. 아이방은 view는 사실 뭐 그냥 트럼프 타워가 좀 보이고 바다가 좀 살짝 보이는 그런 view고요. 서브룸 원하고 거의 감도가 비슷하네요. 근데 화장실이 여기는 없습니다. 서브룸 원에는 화장실이 별도로 있었는데 여기는 화장실이 없고요. 뭐 여기는 아이 용품이니까 열어보진 않을게요. 그리고 이렇게 나가면 복도가 있는데 이런 데를 다 그림 걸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고요. 그리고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다 요즘 키트로 나와. 경사돼 있어서 이런 게 그냥 modular로 생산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원래 인테리어라는 게 예전에는 이런 거 다 재단해가지고 다 이렇게 맞추고 해가지고 단가가 많이 들었는데 요즘에는 다 modular로 나와서 길이만 맞추면 그냥 딱딱딱 넣으면 된다라고 하네요. 여기 이런 등, 이런 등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런 게, 어, 롤스로이스네? 롤스로이스 알알. 아, 롤스로이스도 가지고 계신가 봐요. 어, 이런 것도 이렇게 <laughs> 롤스로이스 받은 어떤 사은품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에 변기가 있고 샤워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아마도 이제 거실 화장실이다 보니까 아이가 쓰지 않을까. 아까 전에 봤던 여기가 아이방이 하나가 있고요. 여기 아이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 서브룸하고 세 번째 서브룸, 그러니까 서브룸이 좀 작아요, 크기가. 사실 이 벽을 터버리고 이렇게 넓게 써도 되는데 자는 공간하고 노는 공간, 그 공부하는 공간을 분리시켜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용품들을 봤을 때 여자아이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저기 아이가 그린 그림도 있고, 여기 이 층 침대도 있고, 아이만을 위한 공간으로 방 두 개를 할인을 해줬습니다. 그렇고요. 이렇게 가보면 세탁실이 여기 있어. 복도 한복판에 세탁실이 자리 잡고 있고요. 이거는 원래 순정 상태였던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좀 손만 좀 보신 것 같고, 문을 닫으면 세탁실 안 보이고, 네, 드디어 거실로 왔는데요. 엄청 큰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조리대가 와 진짜 크다.
중간에 좀 기둥들도 있고 벽이 좀 있었대요. 인테리어를 하면서 그걸 다 철거를 해가지고 실사용 면적이 같은 육십구 평 대비로 봤을 때 한 몇 평 정도 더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이거 다 인테리어 한 거고요. 되게 깔끔하게 돼 있지 않아요? 엄청 모던하게.
네, 너무 잘하셨다.
그래서 여기 view가 끝내줘요. 여기, 여기 view 한번 보시죠. 그래서 이쪽으로 광안대교가 완전 내려다 보이는데 저기 용호동에 있는 더블유 아파트도 보여요. 이쪽 창이 아예 세대 간섭 없이 막히는 거 하나도 없이 뻥, 뻥 view예요. 집주인분 말로는 어, 날씨가 진짜 좋은 날은 여기서 대마도가 보인다고 합니다.
<laughs> 대박이다. 광안리 해수욕장하고 다 보이네요.
네, 광안리 해수욕장 그리고 용호동 다 보입니다. 광안대교가 그냥 다 보이니까 view는 진짜 끝내주는 것 같아요. 그냥 바다만 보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아파트가 보이고 다리가 보이고 야경도 같이 보이면서 바다가 보이는 게 훨씬 예쁘거든요.
부산 안에서도 제일 좋은 view로 쳐주는 게 광안대교 view예요. 광안대교가 없으면 밤에 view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서울 같은 경우는 한강view가 예쁜 이유가 한강을 바라볼 때 고층 빌딩들이 내는 불빛과 강이 같이 보이니까 되게 예쁜 거잖아요. 바다만 딸랑 보이면 그게 예쁘지가 않거든. 밤에 보면 적막하고 되게, 그리고 되게 무섭고. 근데 광안대교 같은 큰 다리에서 나오는 불빛하고 저 건너편에 있는 아파트들이 내는 불빛 때문에 그래도 내가 도시 속에 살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주니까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이런 view들이. 여기 보면 동남 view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제 뻥view는 아닙니다. 여기는 이렇게 막혀 있고 제니스 아파트가 보이고, 근데 제니스 아파트는 외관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지어졌는데도 외관은 되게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보면 해운대길에 사람들 여기서 조깅 많이 하거든요. 산책도 많이 다니는데 여기서 사람들이 다니는 모습도 보이고요. 거실은 요 정도 크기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육 인 식탁인데 충분히 넓습니다. 여기도
근데 엄청 미니멀하네요, 뭔가. 티비도 없고.
가구 자체 세팅 자체가 굉장히 미니멀해요. 바닥에 보면 원목이 있고 전부 다 화이트 페인트로 칠을 해놨는데 가구는 또 검정색이에요. 너무 black and white 하면 좀 촌스러우니까 블랙필이 나는 나무랑 진회색이 나는 전 대리석 타일을 갖다 박아놓은 것 같아요. 굉장히 좀 모던하게 인테리어 잘 하신 것 같아요.
빨간 펜 선생님 오면 여기서 수업하나 보네요. <laughs>
아, 그렇군요. 여기는 원래 기둥이에요. 기둥이어서 원래 못 쓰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주상복합 기둥식 아파트다 보니까 아파트 안에 기둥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기둥이 데드 스페이스를 만드는데 집주인분께서는 그게 너무 보기 싫어가지고 인테리어를 하면서 여기를 이렇게 라운드하게 다 뺐다라고 합니다. 덧댄 거죠, 이거를. 덧대지 않았으면 조금 더 공간이 이렇게 밀리면서 조금 더 넓은 공간을 쓸 수 있는데 기둥 하나 딸랑이 있는 게 좀 보기 싫어서 이렇게 라운드하게 인테리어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도 일부러 검정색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여기는 보통 이제 원목이나 이런 걸 많이 쓰는데 여기는 철 느낌의 책장을 여기 이제 페인트를 한 화이트 벽에다가 검정색 철을 썼, 썼잖아요. 그러니까 black and white로 좀 대조도 되고 손으로 만졌을 때 느낌도 완전 다르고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봤을 때 black and white 컨셉으로 잡되 너무 black and white로 가면 지루하니까 이런 부분은 좀 진회색으로 잡은 거고 이런 부분은 원목으로 해서 짙은 나무 색깔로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다 수납 공간이에요. 여기도 전부 다 수납입니다. 오, 이거 정리를 진짜 되게 잘해주셨네.
비타민하고 막 이런 게 엄청 많고요. 여기도 다 수납 공간입니다. 정리를 깔끔하게 잘 하시는. 어, 여기는 뭐야? <laughs> 이거 과자. 역시 애기 키우는 집은 과자가 많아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그리고 이 부분에 보면 인테리어인지 순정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원래 단이 있어요, 아이파크가.
주상복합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있는 게 좋더라고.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으니까. 애매하게 낮게 있을 바에는 이 정도 올려서 그냥 앉아가지고 뭐 차 한잔 마시고 할 수 있게, 손님들 오면 그냥 소파에만 앉아 있는 거 아니니까 이런 단이 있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보면 여기 창문이 얼마나 열린지 한번 볼까요? 한번 열어볼까요? 오, 창문 이만큼 열려요. 딱, 딱 이만큼 열리거든요, 창문이 지금. 네, 기둥식 아파트, 그러니까 트리마제도 한 이 정도 열려. 창문을 열어도 밖에 교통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주말이 아니어서 시끄럽지 않네요, 그렇게.
이 동네는 뭐 차 많이 다니는 동네는 아니라서.
이런 부분들도 일부러 이거 금색, 그, 그 검정색으로 한 거 알아, 이거? 이런 부분들도 다 검정색으로 해놨어, 이거를. Black and white로. 요것도 일부러 검정색. 요것도 검정색. 네. 여기는 마스터 룸인데요. 어, 이거를 또 설치를 해놓으셨네. 실링팬을 이렇게 설치를 해놓으셨구나.
부산 집들이 유독 실링팬 많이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서울에서는 이런 집이 많이 없는데 부산의 집들의 인테리어 한 집들을 보면 이런 걸 좀 많이 유행처럼 좀 많이 하더라고요.
부산이 이게 유행 되게 좀 세게 왔습니다, 실링팬이.
여기가 마스터 룸인데요. 여기가 기둥이잖아. 이건 철거가 안 되는 벽이란 말이야, 이게. 그래서 이거는 라운드하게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기둥을 놔뒀고요. 그리고 약간 구조가 꺾여져 있어요. 집주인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육십구 평마다 타입이 다 다르긴 한데 여기가 그래도 되게 반듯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세대라고 합니다.
아이파크들이 다 동그랗게 생기거나 막 꺾여 있고 그런 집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는 뭐 조금 꺾여 있긴 하지만 판상형 아파트보다 훨씬 꺾여 있다 이런 느낌은 좀 안 들잖아요. 그나마 이 안에서는 되게 반듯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집이라고 해요. 여기가 기둥이 있어서 물론 좀 공간 활용이 좀 아쉽지만 뭐 이 정도. 근데 침대를 안 쓰시네. 바닥 생활을 이제 좋아하시는 것 같고, 아예 침대를 안 쓰시다 보니까 매트리스 하나만 놓고 여기다가 그냥 이걸 다 독서등을 여기다 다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침대 생활을 아예 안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마스터 룸에서도 view가 끝내주게 좋습니다. 여기서도 광안대교가 다 보이고요. 뻥view, 뻥view. 마스터 룸에서 세대 간접이 전혀 없고 광안리 해수욕장하고 용호동하고 여기 광안대교가 다 보입니다. 여기 view 진짜 예쁘다. 이거 한번 열어볼까, 이것도?
네.
바다로 이렇게 열어보면 확실히 바다 쪽에 바로 앞에 있는 세대잖아, 여기가. 바람이 진짜 많이 불더라고, 밖에 나가면. 근데 여기서도 열면 바람이 확 들어와요. 그래서 환기할 땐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창문을 열면요, 광안대교에서 차 지나가는 소리가 살짝 들리긴 해요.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좀 그렇게 많이 들리진 않는다. 닫으면 엄청 조용합니다. 여기는 파우더 룸을 이쪽으로 빼놨네. 파우더 룸은 원래 있었던 게 아니고 그냥 이제 인테리어 하시면서 이렇게 파우더 룸 좀 써라 라고 이렇게 빼놓으신 것 같고, 여긴 드레스룸입니다. 사모님께서 쓰시는 공간인 것 같아요. 어, 이쪽도 다 사모님이 쓰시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근데 육십구 평 치고는 드레스룸이 좀 작은 것 같아요.
정리가 아주 색깔별로 <laughs> 대박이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정리를 이렇게 잘하고 살 수 있지?
업체를 쓰신 건가?
이건 백 퍼센트 업체 쓴 거야. 왜냐하면 이렇게 할 수가 없어, 절대. 여기도 전부 다 수납 공간이고요. 어, 근데 남성분은 옷을 어디다 놓지? 다 보니까 여자 옷밖에 없는데?
아까 저쪽 그 노트북 있던 그쪽 방이
그래서 어쨌든 이 공간이 공간 면적 육십구 평 치고는 드레스룸 좀 작아요. 모든 공간이 넉넉하게 있는데 여기 마스터룸 들어와서 드레스룸은 조금 공간이 작습니다.
어, 여기 욕조가 없구나, 이 집. 아, 욕조가 여기 있구나. 인테리어 하시면서 다 만들어 놨구나, 이렇게. 되게 예쁘게 만들어 놨네, 욕조를. 아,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욕실을 사용할 수 있는, 어, 되게 예쁘네요. 여기에 샤워 시설이 있고, 여기 또, 또 있고, 두 개가 있는 거잖아요. 네, 여기서 앉아서, 이거 좋더라고요, 요거. 요거 좋고. 아, 이거 두 개. 역시 센스 있으시네. 네, 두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세면대를 무조건 이 정도 평수에는 두 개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제가 맨날 얘기를 하는데, 와이프랑 같이 생활할 때 하나를 같이 쓰는 것보다 둘이서 나눠 쓰는 게 훨씬 편합니다. 어, 인테리어 감도도 완전 호텔처럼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어, 좋네요, 인테리어 감도. 저도 이렇게 약간 좀 깔끔하게 인테리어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색깔 무슨 뭐 초록색 넣고 막 이런 거 너무 싫어, 그런 거. Black and white에 약간 톤 다운해서 나무를 좀 많이 넣어주고 이런 게 훨씬 또 인테리어 좋더라고요, 저는. 여기 집주인분이 옆에 앉아 계신데 뭐 이것저것 좀 물어보기 위해서 부산에서는 그냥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서울 촌놈이 부산 뭐 잘 모르잖아요, 사실. 제가 잘 아는 동네도 아니고 사실은. 어, 일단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질문은 왜 해운대 아이파크를 선택을 하셨는지.
지방 부산 안에서는 제가 쭉 부산에 살았지만 꼭 나중에 돈을 모으면 살고 싶은 그 집이 여기 이제 마린시티 안에서 이제 아이파크도 있었고 제니스도 있었고 그 당시에는 엘시티는 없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시절에 계속 이제 가슴에 맨날 보면서 아, 저 집 사고 싶다 이래가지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지만 <laughs> 사게 됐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아, 그 아이 한 명하고 같이 사시잖아요. 아이 교육이나 이런 거는 하기 괜찮나요?
이제 마린시티는 딱 아이 교육 보고 거의 오시는 수요가 거의 대부분이시고, 여기 바로 뒤에 이제 초등학교가 제일 부산에서 그래도 괜찮다고 할 수 있는 학교라 가지고.
아, 그래요? 음, 음. 음, 음. 그러면 부산에 있는 사람들은 해운대 뭐 이쪽에 사는 거를 가장 최고로 치는 거예요.
네네.
예를 들어서 뭐 서울로 치면 강남이나 뭐 한남동이나 이런 데 사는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 건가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평당 가격으로 보면 용호동 W가 더 높잖아요. 그 평당 가격만 보면.
네네.
근데 그건 신축이어서 그런 거고 사실 인프라는 여기가 더 좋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거는?
아, 인프라 부분에서 서로 장단점이 좀 명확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냥 라이프 스타일이 이제 제가 원하는 니즈는 막 이렇게 앞에 요트도 있고 뭐 이런 캐주얼한 느낌은 여기가 맞는 것 같고, 저쪽 이제 용호동 쪽에는 처음에 안 그랬었는데 이제 상가가 많이 활성화돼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 원큐로 내려가서 애기 모든 노는 것부터 모든 게 다 돼서 저기 여기는 학교 가기는 좋은데 결국은 저희도 <laughs> W 쪽으로 상가로 많이 가서 이용을 많이 해요.
음. 음. 음, 음. 아, 진짜요? 광안대교 건너가서?
저의 건너가서.
아, 여기 실거주 만족도는 어떠세요?
제 기준에선 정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음.
뭐 녹이 쓴다, 뭐, 뭐 다양한 얘기들 저도 이제 많이 들었었고 했는데, 저는 뭐 삼 년 넘게 여기 있으면서 한 번도 옷이 뭐 상하고 뭐 가방이 녹이 슬고 이런 걸 본 적이 없고, 채광이 좀 많이 세다는 거 단점은 있습니다.
네.
예. 저희 지금 타입은 남쪽인데 이제 서를 조금 끼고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티투는 이제 서를 좀 많이 보고 있는데 거기는 조금 이제 더위를 처음부터 잘 설계를 하셔가지고 블라인드라든가 창호에 요새 반사되는 뭐 그런 걸 좀 잘 하셔가지고 하면 괜찮고, 아니면 조금 전기세나 이런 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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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관리비는 얼마나 나와요, 여기는?
거의 이백도 나와요.
평당 그러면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가 나오는 거네요.
그렇게까지는 이제 안 나오는데 여름, 네.
여름에만 나온다고.
평소에는 딱 백만 원 언더로 나옵니다. 네.
여기가 파크하얏트랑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게 되게 편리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은 어떠세요?
어, 요 다른 입주민 분들은 굉장히 그거를 메리트로 많이 이용도 하시고 그걸 장점으로 잘 활용하시는데 제 같은 경우는 솔직하게 <laughs> 얘기하면 가지를 않아가지고
아, 안 가시는구나. <laughs> 커뮤니티도 이용 안 하신다고 하셨고.
사실 커뮤니티도 한 번인가 가봤어요.
아. 근데 이런 아파트의 장점 중에 하나가 또 커뮤니티인데 왜 이용 안 하시는 거예요?
제가 따로 운동을 그래도 조금 했었는데 이제 손을 놓은 지가 좀 돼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육아하느라 뭐 이런저런 핑계로
아, 운동을 잘. 해운대 이쪽이 부산 안에서는 되게 고급 주거지잖아요. 고급 주거지가 되기 위한 또 조건 중에 하나가 좀 상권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맛집이라든가 taste 높은 사람들이 좀 이용할 만한 상권들이 있으면 고급 주거지로서 매력이 더해지는데 여기는 어떤가요?
아주 일반적인 이제 기준에서는 충분히 문제가 없게 뭐 다 있다고 보는데 이제 하이엔드 업종들은 좀 많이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있다고 해도 제가 먹었을 때 사실 서울을 미슐랭 저도 뭐 다녀보지만 조금 비교가 많이 되고 다 그렇습니다.
음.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건 부산이 전체적으로 그런 거 아니에요?
여기가 그나마 제일 나은데 여기 있는 곳들이 저기 제니스 상가에 좀 밀집돼 있거든요.
음.
하이엔드 업장들이 있는데도 저는 조금 비교가 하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서울에 비하면 많이 부족하다.
네.
제가 아는 형도 서울 삼성동에 사는데 여기 해운대 아이파크 살았었어요. 이 년 정도 살았는데 제일 불만이 먹는 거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먹는 게 너무 맛이 없다라고. <laughs>
솔직하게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음. 되게 나이가 젊으신데 젊고 능력 있는 분들이 서울로 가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또 많이 하시잖아요. 우리보다 좀 윗세대 육십 대나 칠십 대에 있는 부자분들의 자식들은 다 서울로 보내더라고요. 제가 아는 뭐 대구에 있는 부자, 부산에 있는 어떤 부자분들 보면 자식들은 다 서울로 올라와 살고 있는 거예요. <laughs> 부모님은 다 여기 이제 오래 사셨으니까 이사 갈 생각이 없고 젊은 나이에 아 나도 좀 서울 가야겠다 이런 생각은 안 하셨나요?
일 관련돼서 자주 가는 편이긴 한데 일단 제 마음은 부산에서 뭔가 할 수 있으면 부산에서 해도 크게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제 그래도 자기가 어느 정도 좋아하는 게 확고해지고 그 일을 하는데 여기는 인프라가 너무 부족한 건 사실이니까 그때는 지원을 끊임없이 뭐 제가 서울이든 뭐 외국이든 생각은 있지만 저는 뭐 강요해서 요 코스 밟듯이 그래 하는 거는 저는 좀 많이 부정적이긴 해요. 굳이 요런 자녀들은 좀 이렇게 많이 가니까 그냥 우리도 요렇게 하자. 저는 그거는 어릴 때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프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 질문인데 조금 이제 신뢰가 될 수도 있는데 지방에 있는 대구랑 부산 한정해서 이쪽 경북 지역이랑 이쪽에 있는 좀 부자분들을 만나보면 그분들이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서울 부동산이 너무 많이 올라서 예전에는 그렇게까지 차이가 안 났는데 격차가 너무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박탈감이 든다. 최근에 실제로 서울의 아파트의 신고가를 찍어준 사람들 중에 일부는 부산이랑 이제 뭐 대구에 있는 부자분들이 좀 찍어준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생각은 안 하시는지.
정말 많이 하고 딱 생각하신 그대로 박탈감 느껴질 때가 많고 분양가를 뭐 찾아서 보면 그 당시에 뭐 이삼십억 똑같이 했던 아파트가 이제 서울 쪽에서는 거의 육십억도 넘어가고 이러고 있는데 부산에서는 물가 상승이 대비만큼도 안 올라가는 게 아닌가 정도로 정체가 돼 있고 그런 걸 봤을 때 저 당시에 그냥 내가 그래도 서울에 태어나서 터전을 잡고 그냥 평범하게 똑같은 돈을 가지고 집을 샀었으면 자산이 몇백억 됐을 텐데 이게 뭐지 하는 그런 건 저도 현타도 좀 많이 왔었고 그런 관련된 얘기를 이제 와이프랑도 좀 많이 해봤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이제 부동산을 좀 shift 하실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너무 막 무리해서 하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고 여러 가지 또 맞으면 서울에도 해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서울 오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돕겠습니다. <laughs> 제가 도움 드릴 건 별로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근데 제가 도울 수 있는 게 있으면 최대한 돕도록 하고, 저희가 지금 육십, 육십구 평을 찍었는데 여기 집주인분께서 칠십칠 평 슈퍼펜트도 가지고 계신데요. 그래가지고 여기보다 더 넓은 평수니까 어, 또 기대해 주시고 바로 찍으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해운대 아이파크 칠십칠 평 슈퍼펜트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육십육 층인데 아까 전에 찍은 육십구 평짜리랑 동이 완전 다릅니다. 여긴 육십육 층이 최고 고층인데 육십오 층하고 육십구 층만 이렇게 슈퍼펜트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가 특징적인 게 뭐냐? 천장고가 오 점 오 미터래요. 보통 duplex 정도의 층고거든요, 이 정도면. 근데 단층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공급 면적 칠십칠 평에 천장고 엄청 높은데 거실이 좀 작아요. 근데 여기는 또 기둥식 아파트니까 이렇게 주상복합으로 엄청 높게 올린대잖아요. 여긴 기둥식 아파트라서 이런데 기둥 몇 개 제외하고는 전부 다 가벽이어서 다 털 수 있다고 합니다. 집주인분께서는 아까 전에 육십구 평을 보여주신 분인데 일로 이사를 온다라고 해요. 여기가 더 층고도 높고 더 넓고 이래가지고 일로 이사 온다고 하는데 여기도 이제 인테리어를 다 할 생각이라고 하고요. 이천십일 년 준공 그 당시의 인테리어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인테리어가 아예 안 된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 근데 되게 충격적인 게 뭔지 알아? 천장은 엄청 높잖아요. 그리고 평수도 칠십칠 평에 되게 넓은데 여기가 반포 원베일리 이십 평대보다 싸요. 아 진짜 서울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구나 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지금 원베일리 이십오 평이 몇 얼마 정도 하죠?
평당 일억 팔천만 찍어도 사십 한 이, 삼억 하죠.
그 돈이면 부산에 있는 거 아무거나 다 살 수 있네요.
어쨌든 여기는 육십육 층이고요. 저쪽으로 보면 제니스가 보이고 제니스 그 건물 사이로 바다가 보여요. 아까 전에 저희가 육십구 평을 봤잖아요. 근데 거기가 육십구 평 중에서 view가 가장 좋은 곳이고 뻥 view고 광안대교가 내려다 보이는 곳이었는데 여기는 그렇게 view가 좋은 곳은 아니라고 합니다, 집주인분께서. 근데 여기도 워낙 이게 높으니까 저 앞에 있는 저 포세이돈 아파트 있잖아요. 저기 네. 저기가 다 내려다 보이니까 바다는 뻥 보여요, 이렇게. 근데 앞에 제니스가 보인다는 점, 이것 때문에 이제 view가 좀 가려지니까 여기가 완전 main view는 아니래요. 근데 집 자체는 엄청 좋아요. 그래서 인테리어만 해놓으면 층고가 너무 높으니까 어떤 걸 해도 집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옛날 스타일의,
<laughs> 와, 저게 뭐야?
나는 이게 뭐지 했는데 이게 다이닝 공간에 쓰는 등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인테리어를 하시면 이런 거 다 교체할 거, 하겠죠. 이런 거 다. 그때는 이런 게 또 유행했었고, 이천십일 년에 준공된 아파트들 보면 아무래도 지금 기준으로 보면 되게 낡았어요. 낡거나 아니면 좀 촌스럽거나 이런데 여기도 인테리어를 다 하실 생각이라고 하고요. 이런 데는 벽지는 좀 떠가지고 이런 건 다 인테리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 인테리어 해야 되고, 마스터룸 먼저 보겠습니다. 마스터룸의 구조가 살짝 꺾여 있긴 한데 정사각형에 가깝긴 해요. 여기도 층고가 너무 높아. 전기세가 많이 나올 것 같아. 보통 우리가 삼 미터 정도만 돼도 와 진짜 높다 이러거든요. 근데 여기는 오 미터니까 이러면 전기세가 진짜 많이 나와요, 여름에. 그리고 특히나 여기는 통창이잖아요. 이런 데가 통창이고 햇빛이 엄청 많이 들 것 같은데 전기세 얼마나 나올지 궁금합니다. 제가 아까 전에 물어보니까 육십구 평형은 여름에는 이백만 원 정도 나온다고 했어요. 전기세 말고 관리비 다 해가지고. 그렇게 봤을 때 이렇게 층고 높고 통창에 이제 햇빛이 되게 잘 드는 집들은 아, 이런 것 때문에 <laughs> 전기세가 좀 많이 나온다. 그래서 판상형 아파트가 그런 게 메리트가 있어. 판상형의 남향이면 해도 잘 들어서 겨울엔 난방비가 별로 안 나오는데 맞통풍이 되면 그래도 좀 살만하거든요. 전기 많이 안 쓰고도. 근데 여기는 맞통풍이 안 되는 구조잖아요. 기둥식 아파트고 창문도 좀 작게 열리고 해서 여름에는 좀 더울 것 같긴 해요. 그쵸?
여름에 진짜 뜨거워요, 아이파크가. 제니스랑 아이파크가 장난 아닙니다. <laughs>
그렇고 여기 보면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어요. 조그만하게. 왜 여기다 배치했지? 되게 독특한 구조네. 순정 상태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차피 이거 인테리어 다 하실 거니까 다 바꾸겠죠, 구조를. 이런 등들이 약간 펜트, 아니 이게 펜트긴 한데 뭔가 이런 등들이 지금 보면 좀 촌스럽지, 그치?
네. <laughs>
예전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런 인테리어 감도는. 여기 보면 파우더 룸이 있는데 파우더 룸 층고도 엄청 높고요. 그 위에 샹들리에는 아니고 샹들리에 비슷한 게 좀 달려있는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을 가볼게요. 화장실도 넓습니다. 이 정도면 넓고요. 인테리어는 시급해 보입니다. 인테리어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화장실은 좀 양호한데요, 다른 데보다는.
대리석 타일 같은 거 깔아놔가지고 나쁘진 않은데 낡은 느낌은 좀 많이 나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 이런 반투명의 이런 것들도 조금 이제 좀 촌스럽고, 이런 거는 인테리어를 하면서 바꾸면 되는 거고. 근데 화장실도 되게 넓습니다. 그래서 층고가 전체적으로 너무 높으니까 이런 데도 수납장인데 여기는 사다리 없으면 못, 못 나요. 여기 쓰질 못해. 일반적으로 가사일 하시는 분들이 절대 쓸 수 없는 공간이고 사다리가 있어야 됩니다. 이런 데는. 위에도 수납 공간이거든요.
위에도 수납이에요?
위에는 막혀 있구나. 아, 위에는 막혀 있어. 그래서 문이 엄청 큽니다. 그래서 여기는 다이닝 공간이고요. 그냥 저기 신발장에서 바로 일로 들어올 수 있게끔 메이드 공간이 있고요. 메이드가 바로 들어올 수 있게끔 뚫어놓는 거, 이런 거는 많은 아파트에서 하고 있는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근데 이렇게 거실을 이렇게 작게 만들었을까? 슈퍼펜트면 거실이 막 넓게 쫙 빠져 있으면 되게 멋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거실이 너무 작아요. 구조를 보니까.
인테리어 하시면 여기를 좀 트지 않을까요?
어, 집주인분께 제가 물어보니까 인테리어 하면서 구조를 다 바꿀 수 있다라고 해요. 근데 기둥 몇 개 빼고는 다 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슈퍼펜트 들어오시는 분들이 인테리어를 깔끔하게 해서 들어오면 거실이 또 어마어마하게 넓어진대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바꾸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는 방 네 개인 구조니까 아이 한 명 키우니까 방 세 개로 줄여도 되거든요. 네. 아니면 이쪽을 다 터버리고 다이닝 공간까지 다시 새롭게 만들게 되면 굉장히 넓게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복도인데 서브 룸을 잠깐 볼까요? 서브 룸 크기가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또 보면 천장고가 되게 높아서 집이 엄청 커 보이는 거지, 사실 천장고를 제외하고 보면 구조가 약간은 좀 이렇게 꺾여 있고 막 이렇거든요. 그래서 이건 아마 인테리어를 해서 해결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 서브 룸에서는 바다가 잘 내려다 보입니다. 여기가 원래는 막히, 막히는 view인데 여기가 육십육 층이다 보니까 여기 위에 포세이돈 저 아파트 완전 위에 있으니까 바다가 제일 잘 보이고요. 그리고 되게 city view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city view 네. 밤 되면 되게 멋있게 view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야간에 제니스가 조명이 되게 예뻐요.
그래서 여기서 제니스를 바라보면 예쁘잖아. 여기가 신발장인데 신발장 엄청 커요. 여기도.
신발장 큽니다. 뭐 이런 신발장 앞에 뭐 이런 것도 있고, 뭐야 이거? 장식장. 어, 이거 장식장으로 쓰는데 유리문이 또 달려있는데 문 봐봐. 문이 엄청 커. 아니 문 이렇게 문이 커. 그리고 여기도 다 신발장인데요. 안다 안다. <laughs> 닿지가 않아. 저기 못 써. 저기는 저기 못 쓰는 신발장이고, 중문에서 딱 들어오면 엄청 큰 벽이 있고 천장과 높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큰 그림을 딱 걸어 놓으면 굉장히 멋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서브룸 두 개가 더 있고요. 여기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화장실도 굉장히 큽니다. 근데 여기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 공간이 되게 많이 남아요. 워낙 큼직큼직하게 돼 있다 보니까. 여기 서브룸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서브룸은 좀 공간이 커요. 여기 서브룸은 단독 화장실이 딸려 있고 단독 생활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건너편에 마스터룸이 끝에 있고 서브룸이 여기 있으니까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완전 두 세대가 좀 독립되게끔 생활할 수 있게 저쪽 끝에 마스터룸, 여기 서브룸 이렇게 배치를 한 것 같아요.
여기가 기둥만 아니면 이쪽이 더 view가 좋으니까.
근데 이 기둥이 여기도 있고 철거 안 되는 데가 여기는 모르겠어요.
여긴 될 것 같이 생겼는데요? 문이 있는 거 보니까.
아, 대피 공간이구나. 어쨌든 여기도 인테리어가 좀 필요해 보이고요. 창문은 요 정도 열리는 거 아까 전에 보셨고, 이 동 자체가 굉장히 바다view가 잘 나오고 이런 데는 아닌데 슈퍼 펜트다 보니까 되게 압도적이긴 하네요. 층고도 되게 높고.
와, 에어컨 높이.
근데 이게 원베일리 이십사 평보다 쌉니다. <laughs> 되게 재밌죠, 이런 거. 네, 오늘 해운대 아이파크 슈퍼펜트 칠십칠 평하고 육십구 평, 거기도 펜트였는데 거기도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여 집이 훨씬 좋을 줄 알았거든요. 슈퍼펜트고 층수도 훨씬 높고. 근데 막상 이게 인테리어가 안 돼 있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앞에 봤던 집이 평수도 작고 하지만 층도 낮고 하지만 훨씬 좋게 느껴졌거든요.
그 집도 천, 천장고가 삼 미터였고 여기는 오 미터인데, 물론 오 미터가 압도적인 느낌은 줘요. 굉장히 높으니까 압도적인 느낌은 주는데 일단 인테리어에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구조가 거기가 좀 더 좋은 것 같아. 여기는 아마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막 거실을 넓히고 구조를 바꾸면 또 다른 느낌일지 모르겠는데, 순정 상태로 봤을 때는 저도 그 집이 좀 더 안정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view가 워낙 좋으니까. 그 집이 그 집은 광안대교를 다 내려다보는 집이었고, 여기는 이제 좀 앞에 아파트들로 막혀있는 view라서 바다가 보이겠지만 저도 그 집이 좀 좋았던 것 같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집이 삼십 몇 층이었잖아요. 근데 여기가 육십육 층이란 말이에요, 여기가. 근데 육십 층은 너무 높은 것 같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이 살기에 되게 적합한 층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찔한 느낌조차 안 드는 너무 높은 높이.
너무 높은데, 근데 육십육 층이 취향 차이예요.
<laughs> 와, 저기
그래서 제가 집주인분한테 물어보니까 뭐 아예 건강에 안 좋다는 논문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운명인가 봐요. 딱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view도 한 이십, 삼십 층대에서 바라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한강 view라든가 바다 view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높으면 사람도 안 보이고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저는 이제 제 취향이 그런 거고, 어쨌든 올라오면서 약간 귀가 멍멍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저희가 봤던 동은 뭐 사십 몇 층까지 있고 여기 육십 몇 층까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출퇴근 시간이나 이럴 때 뭐 엘리베이터가 좀 저, 이렇게 좀 걸릴 때가 있대요. 너무 사, 많으니까 층이.
근데 여기 해운대 아이파크 둘러보니까 아까 전에 엘리베이터가 일곱 개나 있었잖아요. 사십 몇 층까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베이터 일곱 개가 있으니까 부족하진 않을 것 같고 엘리베이터 되게 빨리 왔습니다. 그런 부분은 어, 전혀 불편함이 없는 것 같고, 아이파크 입주민분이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기 주차가 별로 안 좋대요. 지정주차인데 일 년에 한 번씩 다 바꾼대요, 주차 자리를. 그것 때문에 막 저쪽이 떨어져 있고 저쪽이 떨어져 있고, 아니면 내 주차 자리를 여기다가 했는데 여기 양쪽이 다 딴 사람들이 쓰고 있고, 그래서 큰 차를 모시는 분들한테 별로 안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차 때문에 이슈가 좀 있나 봐요. 여기가 세대당 주차 대수는 전혀 부족하지 않는데 주차 시스템이 좀 안 좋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셨고, 네, 어쨌든 나머지 얘기는 나가서 하도록 하죠. 터보 팔삼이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전체 공개로 하기 어려웠던 부동산, 자동차 등 컨텐츠의 더 솔직한 뒷이야기를 볼 수 있고 매주 하는 라이브를 다시 볼 수 있습니다. 파트너 이상 등급부터는 터보 팔삼이 유튜브에서 다루는 모든 주제에 대한 더 심도 있는 내용을 담은 터보 팔삼이 매거진을 제공합니다. 대주주 등급에 가입하시면 이메일로 일 대일 질의응답과 매달 부동산 분석 데이터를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오프라인 모임 우선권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가입 버튼을 눌러 멤버십 혜택을 확인해주세요.